가기 전에 보물 찾은 거나 좀 보고는 해야지. 어디 보자. 보물찾기. 찾아왔어. 그래, 열어봐야지. 이걸 또 로딩을 하네. 생각보다 큼지막한데 상자가. 저 뭐 써있는 거야 뭐야? 보물상자에는 무언가가 적힌 종이 조각 딱 한 장이 들어있다. 잠깐만. 설마 여기서 또 찾으라는 소리는 아니겠지? 어디 보자. 보물을 쫓는 자에게. 유감이지만 이 녀석에겐 처음부터 내용물 따위 없다. 하지만 그 지혜와 용기는 높이 사주마. 캡틴 L. 아하. 이게 뭐야? 믿기질 않네. 완전 헛수고만 했잖아. 내가. 진정하시고. 진정에는 무슨 진정하게 생겼냐? 이 엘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용서 못해. 뭐 어쩔 건데. 약간이긴 하지만 보물상자의 바닥이 부자연스럽게 틀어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 보아하니 보물상자의 바닥은 이중으로 되어 있는 모양이다. 책과 종이 조각이 또 한 장 들어있었다. 푸른 조제서, 감. 저런 나무 상자에다가 잘도 장치를 해두네. 얘 뭔데? 그 종이 좀 보여줘. 어디 어디. 보물을 찾아낸 자에게. 이 이중 바닥을 눈치채다니 대단한 녀석이로군. 반대로 이걸 눈치채지 못한 녀석은 거기까지라는 거지. 별로 대단한 건 아니지만 꽤 유용할 책이다. 가져가라. 건방진데? 이러면 꼭 나만 얼간이라는 것 같잖아. 이 엘이란 녀석 진짜로 성격 꼬였네. 이 디나님을 속인 것도 모자라 바보로 만들다니. 진정하시고. 왜 나한테까지 승질 내려고 하냐? 어허이. 뭐 그래도 약간 다시 봤지만 뭘 다시 봐, 다시 보기를. 어쨌거나 이 건은 이제 이걸로 끝. 알겠지, 아돌? 이 일은 아무한테도 이야기하지 마. 이런 일이 모두에게 알려졌다간 대상인 디나님의 체면이 말이 아니게 된다고.
うん、上出来だ。
뭘 대상이냐, 대상이는. 호감도가 올랐다. 딴 건 뭐 없어? 없나 배? 그럼 됐고. 어디 보자. 딴 거 뭐 더 체크할 게 있었나? 얘 진액은 갖다 줬었고. 수수께끼 저거는 밤을 만들어야 되는 거였나? 그랬고 딴 거 없지? 식사랑 수수께끼만 남은 것 같구만. 메니르는 뭔진 모르겠으니까 뭐 얘기할 게 또 뭐 생겼나? 뭐 없지? 돈 얘기는 저번에 들었던 그거고. 됐다. 가기 전에 이거 무기는 좀 어떻게 좀 하고 가자.
さあ、できたわ。
슬슬 애들 때리는데 한계가 보일라네. 디펜더. 강화도 되나? 되기는 하는구나.
では、始めましょう。
올려 올려. 칼이 이쁘장하게 생겼네.
完成よ。では、始めましょう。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딴 애들도 연성될라나 모르겠네.
完成よ。
끝이지 지금은 이게. 플레레 또 연성.
では、始めましょう。
철광석을 다 써가네.
完成よ。
플람베르크 이쁘다. 강화는 이제 철광석이 모자르고 여기도 철광석이 모자라고.
もういい の？
됐어 그럼. 가자. 다시 가자 가자 가자. 자, 여기가 11명짜리였단 말이요. 열어봐야지. 지원 요청. 뭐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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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여라. 치워라 치워라 치워라. 이러면은 새로 길이 뚫리는 건가?
助かったぞ。
아이템만 먹고 빠지는 건가? 맵 넘어가는 거 봐서는 새로 이어지는 것 같은데. 풍향언덕 뭐 두발 짐승들이 보이냐? 가보자.
宝箱です。
<laughs> 뒤에 저 위험한데 일단 메모가 있으니까 뒤에 굉장히 위험한 것 같은데. 이 섬에는 해적들의 백골이 많다. 아무래도 꽤 많은 인원이 상륙했던 것 같다. 호기심이 생긴 나는 그들의 흔적을 조사해보기로 했다. 아무래도 100년 전쯤에 꽤 큰 규모의 해적단이 상륙했던 것 같다. 뭐든 좋으니 탈출의 실마리를 찾아낼 수 있다면 좋을 텐데. T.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 이것도. 좀 지나가자. 응.
あら、いい風。
아유 아파라.
ここは風の通り道なのですね。
그게 뭐야?
뭔진 몰라도 좋다 하네. 저 위에 또 뭐 관광 포인트 같은 것도 보이는 것 같고. 좀 비켜 이 원숭이 놈들아. 위로 좀 올라가 보게. 여기지. 새로운 로케이션을 발견. 이쁘긴 이쁘다. 바람 언덕.
最高の景色だぜ。
멀리까지 잘 보이니 좋네. 골뱅이도 있고. 챙길 수 있는 건 챙겨가자. 여기서 안 가본 데가 이제 저 산 말고는 주변에 없는 것 같은데. 날씨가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이냐? 하여튼 가자 다시. 여기 언덕은 끝까지 다 오른 것 같다 이제. 돌아가자. 여기 내리막길이 다른 데랑 이어진단 말이야 지금. 무슨 동굴일라나 또 던전일려나 아니면 옆에 맵이랑 이어지는 건가?
お、ひょっとしてここは。
村の小川の水源地みたいですね。
아,
<laughs> 水がとても澄んでいます。
마을 쪽이랑? 이거 어떻게 잡아당기냐 근데? 위에서 내려와야 되나? 야, 아, 뭐야 이거? 여기도 벌집이 하나 보이고.
釣りがはかどりそうだ。
여긴 뭐야?
お、
깨끗한 물이 보이는 것 같구만. 하하, 짐승들만 없으면 한바탕 미역이나 감는 건데. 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어둡고 차가워 보이는 물가에서 무심결에 옆쪽으로 빠졌다가 호흡이 불가능해질 위험도 있어요. 무턱대고 다가가면 안 돼요. 걱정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야? 안색도 나빠 보이는데. 아가씨 설마 뭐 물이 무서운 거야? 어두운 게 싫은 거야? 뭐야? 물이구나. 절대 물이 무서운 게 아니니까 오해 마시길. 여기는 그럼 지금은 갈 데가 아니라는 건가? 가지는데? 그냥 물속이구나. 여기는 나중에 이제 수중호흡되는 뭐 수룡의 비늘 이런 게 있으면은 그때 와보기로 하고.
魚がうようよいるな。
생선도 몇 개 보이는 것 같고. 여기 내가 지금 그거 있나? 없네. 벌레 퇴치제가 없네. 그러면은 도망가자. 더 이상 갈 수 있는 게 없다. 응?
좀! 돼지 같은 놈아!
俺の用心が必要だ。
죽어라! 어우! 아우, 단단해라.
おや、何かある。
이건 뭐야? 이거 하나 보겠다고. 아우, 힘들어라. 쪽빛 광맥.
これは絶景だな。
어휴. 아무튼 이걸로 이 동굴 안에 있는 건 다 돌아본 건가? 모르겠네. 아, 달다 달아.
希少だな。
어디 보자. 탐색률 다 찍었는데 상자 하나가 아마 옆길로 나가면 있는 거겠지? 가자 가자. 전 뭐야? 에이. 시체? 유해?
最高の景色だぜ。
뭐지? 공룡같이 생긴 그런 건가? 고대종 유해인가 이게? 여기는 그럼 이거 말고는 없는 거야? 아닌데. 위쪽에 뭐가 더 있나? 이게 다인가? 맵 구석 안 봤다고 설마 안 찬 거야? 맞네. 그러면은 이제 어딜 가야 되냐? 여기 막힌 데를 가야겠구나. 그러면은 가서 약 좀 만들어 오자. 퇴치제는 만들고 다시 와야지. 보니까 필요한 곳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퇴치제, 퇴치제.
へい、いらっしゃい。ふふん、これはとっておきよ。あれ、もういいの？
넉넉하게 만들어두고. 응? 뭔 소리야? 응? 아, 제조서를 얘한테 주면은 약을 만들 수 있게 되는구나. 그랬구만.
何かご入り用でしょうか。
오, 경험치약도 만들 수 있다고? 괜찮은데. 일단 지금은 포션 좀 만들자. 더 메인 진행하기 전에 퀘스트는 마저 깨고 가야지. 야간 탐색. 어디 보자. 야간 탐색은 근처에 있는 야영지의 텐트에서 출발한다. 던전에서 나오거나 야영지의 텐트로 돌아오면 야간 탐색은 종료된다. 야간 탐색 중에는 지도를 통한 이동 기능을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 불편하겠구만. 잠들어 있는 짐승 근처에 있으면 깨어나는 경우가 있다. 대시와 점프 사용을 피해서 주의해서 이동하자. 평소엔 볼 수 없는 야간에만 볼 수 있는 경관을 발견할 수 있다. 또한 다른 채집 포인트나 물고기 그림자가 나타나기도 한다. 평소에는 다른 걸 볼 수 있다. 그리고 몬스터들이 자고 있으니까 그거를 유의해서 댕겨라.
그렇게 들어가면 되나 그냥? 뭐 대시 점프도 쓰지 말라니까 천천히 한번 둘러봐야지. 일단 몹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다들 잘 들으세요. 쉬고 있는 짐승을 건드렸다간 공격성을 자극하게 돼서 위험해요. 무리하지 말고 신중히 가도록 하죠. 아, 알았어. 그럼 야행성으로 보이는 짐승을 찾아볼 거야. 당장에 뭐 이상한 꽃 같은 게 보이는데.